그냥 캔 겁니다. 핫! 가자. 야, 우리 팀 뭐야? 아니, 뭐, 그냥 터지고 여기 물이야, 그냥? 아, 그냥 물이네. 무슨 약간 생긴 게 약간 염상같이 생겨가지고. 왜 이렇게 털리고 있어? 아, 이게 그냥 이렇게 상대편 저쪽으로 가는 거구나. 아, 이렇게 저쪽, 이 맵이 그렇게 큰 맵은 아니네. 근데 왜 이렇게 털리고 있어? 이거 좀, 아, 저 극혐이다, 진짜. 극혐이다. 근데 님들 수레 이러고 있으면은 체력하고 그거 충전되잖아요. 체력하고 그거 킷. 하도 안 해가지고 요즘에 며칠 안 한 거죠, 요즘에. 아, 그래요? 근데 요즘에 너무 바쁨. 일하면서 공부하려면은 여러분 바쁩니다, 여러분. 힘들어요. 시간이 많이 없어요. 어쨌든 내일 합니다. 내일도 하고 일요일도 별일 없음. 일요일은 잘 모르겠다. 어쨌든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요즘 신기한 거 하나, 제가 차를 샀거든요. 차를 샀는데 면허가 없는 거야. 면허는 다음 달에 따거든요. 차를 샀는데 면허가 없어서 못 타고 다녀요. 지금 타면은 불법임. 차를 내 돈 주고 샀지만 타면 불법이야. 그 겸. 빨리빨리 따놨어야 되는데 귀찮아가지고. 아, 이거, 아, 왜, 뭐, 이건 뭐 어떻게 할 수, 아니, 이 극혐들만 모였어. 아, 진짜 극혐들, 씨, 나가. 아, 극혐들 진짜. 아, 극혐 진짜. 기탈 한번 합시다. 지점 점령은 아까 다른 거 하다가 맵 바뀌면서 한번 했으니까. 오케이, 말이. 여기서 가장, 오! 오케이. 아, 이 맵이 진짜 개꿀인 것 같아. 당연하죠. 면허는 먼저 따놓는 게 좋아요. 면허는, 그리고 솔직히 면허 따는 게 약간 시간이 걸리거든요. 해가지고, 시간 날 때, 그러니까 수능 끝나고 이럴 때 막 한 몇 달 놀잖아요. 그 3월달까지, 12월에 끝나는데 3월까지 놀잖아요. 그럴 때 미리 따놓는 게 나아요. 진짜 이게 은근히 면허 딸 시간이 안 난다니까요. 해가지고 빨리 따놔야 돼요. 그 딸 수 있는 나이 될 때, 그 수능 끝나고 바로 따시는 걸 추천합니다. 저도 그때 딸려 그랬는데 귀찮아가지고 안 땄는데, 아, 그때 딸 호짜. 나 지금 무슨 팀이니? 야, 이씨, 이거는 개 털고 있네? 양악하고 있어, 양악. 야, 이씨. 야, 이거 뭔 양악이요? 이거 지금 먹었는데 일부러 농락하는 거구나? 아, 이 새끼들 안 되겠네. <laughs> 죽여, 죽여. 오케이, 어씨. 아, 샷발 진짜. 아, 너 파이로나 솔저 같은 거 할걸. 어이구. 아, 이거 못 잡네. 아, 까비.
이름이 MRTV네. MRI? Respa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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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spawn. 오케이, 가자. 아, 근데 끝낼 거면 빨리 끝내지. 이런 거 약간 비매너 아닙니까, 너무? 여러분? 이거 상당히 비매너죠. 이거 일부러 안 끝내는 거. 그쵸? 막, 이렇게 막, 너무 비매너인데? 제가 절대 오우야. 제가 절대 루즈해져서 이런 말 하는 거 아닙니다. 근데 우리 저거, 아, 지금 끝내러 가네? 끝내러 가는 거야? 뭐야? 아니잖아? 끝내, 아, 끝내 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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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니잖아. 근데 방금 뭐지? 나 톱에 걸린 거였나? 톱에 걸린 거였나? 방금 뭐가 이게 걸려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나 스파인 줄 알고. 톱에 걸린 거였나봐. 0kill 이상한 10kill 아직은 보잘것없음 25kill 그나마 좀 치명적인. 45kill 약간 위협적인 70kill 그럭저럭. 100kill 무자비한 135kill 눈에 띄기 위험한 175kill 충분히 치명적인. 진심으로 공부. 오. 근데 약간 그게 그렇군요. 아, 진짜 빨리 좀 끝내지 진짜. 극혐 새끼. 게임을 너무 즐기는 거 아니니? 극혐, 극혐하고만. 빨리 빨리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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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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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와, 애들이 얘 쫓아오는 거 봐. 오케이. 아, 제발 좀 끝내라 좀. 아, 진짜 죽이고 싶다 진짜. 아. 귀여운 말기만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에 뵙네요. 근데 저 좀 끝내지. 이게 너무 너무 극혐인 거 아니야 솔직히? 너무한 거 아니야? 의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개극혐이요. 끝내. 아, 진짜 이거 너무 비매너야 이거 진짜. 아니, 끝낼 수 있는 상황에서 이거 뭐 상대편이 막으러 오는 것도 아니고 상대편도 안 하는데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 너무 비매너야. 유튜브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 아, 진짜 극혐이다 진짜. 가뜩이나 코맹맹 소리나 짜증나 죽겠는데. 아, 눈깔은 또 어디다 팔아가지고 진짜. 아, 극혐이다. 킬이나 먹으러 가야지. 등짝이요. 저 등, 제 등짝이 없습니다. 앞장만 있을 뿐이지. 절대로 등짝을 찍히지 않겠어. 총에 맞아 죽는 한이 있어도 등짝은 찍히지 않겠. 오, 얘는 <laughs> 아니, 게임 끝났는데 여기서 이러고 있네. 님 게임, 푸능님 게임 끝났어요. 저분 어차피 저기서 그냥 놀고 있는데 집 앞에서 게임 끝났는데. 포린다크님 어서오세요. 근데 저분 한번 등짝 한번 찌르세요. 그럼 제가 그거 매섭게 바로 뺏어가지고 저 바로 그냥 게임 끝내버리게. 아, 이런 거, 오케이, 끝냈네. 아, 극혐이야 진짜. 아, 씨. 다른 데 가야지. 아니, 사람이 끝낼 때 끝내야지. 안 그래요? 아, 기타 말고 다른 데 가자. 기타는 오늘 삘이 아닌 거. 특별 배달? 특별 배달을 해본 적이 별로 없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의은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쵸. 특별 배달은 이 맵밖에 없나 보네요. 맵이? 사람이 좀 적다 하면서 핑도 좀 적다. 여기가 가장 나은 것 같다. 레블. 솔저 각이다. Go go. Go go. Go go. Go go. 아, 이게 운반이 오스트레일리움으로 운반하는 거군요. 오호라. 약간 돌아가지고, 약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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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면 반. 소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이템이요? 님이 그거 가서 보시면 될 텐데, 제거 그거 프로필 가가지고 보관함 들어가서 보시면 될 텐데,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1번, 2번, 아, 극혐, 3, 아, 극혐, 아, 극혐, 4번, 아, 극혐, 로딩 극혐, 5번, 6번, 7번, 8번 없구요. 귀여운 말기함님 고양이라고요? 구라 같은데, 저 구라 같은데 약간 삐리. 같이 타, 같이, 나도 같이, 같이, 나도 같이, 나, 아! 이 새끼! 이 새끼! 정의구현, 오졌구요. 사실 이거 노린 겁니다, 여러분. <laughs> 사실 이거 노린 겁니다. 리얼로 고양이님이라고요? 아, 리얼로? 아, 그래요? 그렇구나. 닉네임은 봐도 아이디를 모르니까.
빠빠빠빠빠라빠빠빠라빠빠빠. 어? 도와줄게. 아우, 야, 어디야. 오케이. 제트 도와줬죠? 그거 어딨지, 그거? 배달에, 아, 여기다. 저거 제가 갖고 있는 거. 난 체력이 없다. 이쯤에 뭐 하나 생기지 않나? 안 생기나? 딱 생겨먹은 게, 뭐 생길 것 같은데. 오케이. 아, 이런 구석에 짱 박혀있네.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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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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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우, 야. 이 새끼? 이 새끼? 오케이, 오케이. 이 새끼? 오케이. 좋구요. 걔 어딨어? 걔 어딨어? 걔 어딨어? 이거 어디, 이거 갖고 있냐, 어딨어? 갖고 있냐, 어딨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켜줄게, 지켜줄게, 지켜줄게. 기부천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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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끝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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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자. 끝낼 수 있어. 예측샷. 어? 저쪽에서 나온다. 지금이니, 지금이니, 지금이니. 아, 이게 어디가, 아, 여기 있구나. 아, 아니네? 오, 이거, 아, 오케이. 아, 끝난 거구나. 게이득. 게이득. 헛. 그 맵 한번 해볼까? 그 맵? 그 막, 입체기동하는 거? 이게 입체기동하는 키가 뭐였죠, 님들아? H였나? 전형적인 안면 파괴형 분노를 불일으키는 오호라. 좀 올라갈수록 그 킬이 한 20 몇 킬씩 올라가면은 업데이트에다가 막 100kill, 막 200kill 점점 올라가네. 마지막에는 2000, 딱 두 배, 2500kill 찍어야지 그거 이름 바뀌네. 덜덜하구만. 이거 키가 뭐였죠, 님들? 뚜루뚜루. 님들 이거 키가 뭐죠, 이거? 입체기동하는 거. 소로님 여기서 아이템 달라고 기부 no no, 기부징징 no no. 이 키가 뭐죠, 이거? 이거 입체기동하는 거 키. 여기서 인력 충만해서 뭐 발사해가지고 뭐 하잖아요. 그거 어떻게 하죠? 이게 H였나? 그 무슨 키가 있었는데. H 말고 또 뭐 있지 않아요? H 말고 또 뭐 있지 않아요? 이게 뭐 편하게 할 수 있는 또 뭐가 있었는데. 없나요? H 말고? 6?
아, 이게 님들아, Q가 swap이잖아. 빠른 swap. 근데 6번으로는 swap이 안 되네. H로 하는 게 낫겠다. 헛! 헛! 헛쩌! 이것도 잘하는 사람들은 막 어떻게 하는 게 있던데. 이거 뭐 해본 적이 없으니까 난 뭐, 잠깐, 이거 하면은, 아, 계속 누르고 이게 뭐 어떻게 하는 게 있었는데, 여기서. 키가 뭐 이거밖에 없나? 그냥 6번 단순하게 누르는 거 말고는. 블루팀. 어! 오케이. 게이득. 스파이. 저 뭐죠, 쟤? 어? 방금 뭐 지나갔는데? 허저저저저저저저. 허저저저저. 아, 맵이, 아우, 깜짝이야. 맵을 잘 모르니까 이거 뭐 어디로 가야 돼? 호저저저저저저저저. 어, 여기 뭐 모여있다. 어? 여기 약간 스팟인 것 같은데? 이 녀석을 쫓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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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오케이, 나이스. 이쪽에 스팟이다. 야, 그래도 오케이, 럽샷. 깜디홀링님 어서오세요. 더 크로스컴 탑재, 첩보, 복면, 팀, 포트리스2, 레벨 6, 수염, 페인트, 특단한 색조의 결핍. 글쎄, 얼마일까요? 님들. 헛! 아, 이거 할 필요 없지? 맞다. 뿅. 이게 무슨 키가 따로 막 줄 막 줄이고 늘리고 그런 건 없나 보네. 으짜. 어, 저로 가자. 호짜! 없네? 아까 스팟 어디였지, 스팟? 야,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아, 요런 게 또 있구나. 아, 아까 이름, 잡았던 애 이름 옆에 있던 게 이거구나. 민첩성. 아하라. 오, 신기하다. 오, 야, 아, 나 진짜, 씨. 이런 게 있구나. 이거 그럼 막, 저건 뭐지? 저 공격력 업그레이드인가? 공격력 반사인가? 뭐지, 저건? 신기하다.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오, 이 맵이 약간 신기하다. 좀 많이 좀 손 풀거나 그럴 때 놀러 가야겠다. 이 맵 좀 해봐야겠다. 신기한데? 이 맵도 연습하면은 재밌겠다. 잘하면은. 뿅. 그리고 보니까 약간 헤비를 많이 하는 것 같다? 아닌가? NG도 좀 하는 것 같고. 그냥 비율은 비슷비슷한가? 아니, 스카웃 괜찮은가? 스카웃 재밌어 보인다. 스카웃은 가뜩이나 빠른데 또. 뿅. 아니, 얘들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여기 스팟이다. 아, 저기 아이템 있구나. 닭인가? 뭐지? 다크나이트인가? 흡혈? 헐, 흡혈 게이득. 헐, 피 뺏는다. 헐, 블랙박스다, 블랙박스. 블랙박스 효과다. 허쭈쭈쭈쭈쭈쭈쭈. 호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아, 바본가? <clears throat> 얘 한번 해보자. <clears throat> 얼마나 좋은지. 이 날아가는 속도도 빠른가? 아, 그건 똑같네. 오, 이제. 아, 나 진짜. 씨. MVM 침략 이야기? 아니, 모르겠는데? 맵이 이름인가요? 모르겠네요. 캬, 폴린다크님 바로 가격 나와버리네. 오우, 씨. 홀리 쉣. 근데 이 맵도 약간 안 끝날 것 같은데, 삐리? <laughs> 삐리 이 맵 오우, 씨. 안 끝날 것 같은데? 아, 야, 아, 나 진짜. 극혐, 극혐. 허짜. 아, 야, 여기 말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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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그리고 여기서 여기. 여기서 여기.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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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허짜. 이거로도 때릴 수 있나? 님들 이거로도 때릴 수 있어요? 갑자기 여러분 12시 지났네요.